안녕하십니까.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조튜브입니다. 아우, 날씨 좋은 거 봐. 아우, 어저께 비 오더니 이제 또 잠 못 자니까 또 뭐 났어요 여기 또. 아우, 정말. 제가 볼 때 유리 씨는 그냥 사업을 관두셔야 되지 않나.
왜?
어? 나 너무 그 남성력이 올라갔어.
아, 인정.
무슨 말인지 알지?
인정, 인정, 인정.
아니, 저거 지금 누나가 잘못 가져온 저 치마. 그러니까 어차피 수영복 겉에 입는 거면 입으면 되거든?
아, 근데 그게 약간 걸음걸이부터가 좀 부자연스러워.
어.
제가 걸음걸이를 이렇게 걸어서.
<laughs>
어?
뭔가 되게 여자같이 걸어야 될 것 같고, 갑자기 막 이걸 이렇게, 스텝을 이렇게 걸어야 되나?
어.
저렇게 걸어야 되나?
아이, 뭐 그냥 입어. 그냥 수영복인 위에 입는 건데.
잊어버렸어.
좀 그래줬어.
여자력을 찾아줘.
아, 진짜.
<laughs> 오늘 본다이 가서 찾아보자.
아니, 찾아보자 한번. 아, 그냥 좀 그냥 여자잖아 anyway. 그럼 치마도 입을 수 있는 거지. 저기 반바지 아니면 불편하다 그러고.
반바지인 줄 알고 갖고 왔단 말이야.
옷 입는 스타일도 그래. 옛날에 그래도 약간 여성스러웠는데.
많이 그랬지.
옛날엔 여자 여자 했지.
나랑 영상 초반에 찍을 때만 해도 그때는
많이 그랬지. 응.
아주,
누나가 사업할 때가 아니었는지 막 옷도 그렇고 꾸미는 것도 그렇고 머리도 그렇고 막 그랬단 말이야.
그치, 그치. 그랬어.
근데 막 사업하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막 모자 푹 눌러 쓰고 머리 짧게 하고 막 무조건.
시간이 없어지는 게 이제 첫 번째 이유였어.
아, 맞네.
나는 우리 잡스가 왜 옷을 하나만 입었는지도 이해가 가.
이거 할 시간이 없는 거야.
아, 누나가 시간이 없어지니까 그냥 대충 걸치게 됐구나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편하니까 이제 거기에 그냥 몸이 그냥 익숙해진
응.
다시 못 돌아오는 거지.
거네.
시간이 오래 걸리거든.
잠잘 시간도 없는데 이거 그릴 시간이 어딨냐.
맞네, 맞네, 맞네. 아, 또 이해가 되네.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. 어머니 봐.
저도 여자라서 저희 레몬즙 챙겨야 되거든요.
<laughs> 여자 여자 하잖아. <laughs> 그러니까.
정원이는 네가 있잖아.
뭐야?
<laughs> 아, 고마 그 말할 때마다 왜 이렇게 또 눈을 먹이고 그래.
그러니까 맨날 말할 때마다 엄청 상처 줘.
말 좀 이쁘게 해봐, 고모.
고모가 안티, 고모가 제일 안티야.
어.
못해.
<laughs> 어. <laughs> 못해.
아니,
진짜 나랑 성격 비슷하다.
그냥 나오는 대로 해야지 뭐.
나도 그걸 못하겠더라.
무슨.
아우, 조씨.
어. 나도 그걸 못하겠어.
아우.
그게 안 돼.
난 못해.
어떻게 나도 알아.
난 내가 단점인 줄 알고 있는데.
가족이나 이렇게 친한 사람한테만 한다는 거지.
아, 그치.
우린 또 저기 모르는 사람들 앞에 갔잖아.
어. 아무 말도 안 해.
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해 그냥. 주변 사람이 이제 상처 안 받길 원하는 거지. 어디 가서 그러지 마라.
아니 근데 믿고줘 믿고줘 하잖아요, 고모.
어.
응.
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좀 약간의 인정.
어. <laughs> 뭘 또 인정이야?
약간.
뭘 또 인정? 뭔 소리 하는 거야?
아니, 억울한 면도 있긴 있어.
억울, 어.
억울한 게 있는데 약간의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.
억울한 면이 있어.
아, 뭐 이건 아니야.
억울해, 억울해, 억울해.
아, 인정 너무 솔직하다.
유리 씨 이거 왜 가져왔어요?
아침에 일어나서 했어요.
일 안 하기로 했잖아. 밥부터 먹으러 가시죠. 예, 또 맛있는 얌차.
화장실.
야, 아,
화장실.
야, 오늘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 근데 이게 내일부터 날씨가 좀 풀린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바닷가 갈 날씨는 아닌 거야.
아.
오늘은 이제 수영할 수 있지, 가서. 오, 야, 아우, 야, 어우, 찐다.
어우, 더워.
아우, 쪄.
진짜 좀
아우, 쪄. 일로 가, 일로, 일로.
아니, 지금 한국은 눈 온다는데. 아, 더워. 아, 더워.
<laughs> 아유, 소원 성취하셨네요. 소원 성취하셨어. Happy New Year, Happy New Year. 아, Happy New Year. 한국에서 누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러냐고 모르는 사람한테.
아, 그치. 맞아.
어?
너무 좋다.
어. 여기는 건물마다 챙이 다 있잖아.
어. 그래서 이런 게 다 있지, 이렇게.
이게 예술이라고.
어. 이게 사실 여기가 이제 그늘만 가면 시원하니까 이게 예술인 거지.
야, 진짜? 어,
이게 동남아나 그런 데 가면 이런 거 필요 없어.
너무 좋다, 이거.
너무 더워. 진짜 호주는 그늘만 가면 돼. 아무리 더워도
근데 그늘을 일부러 만들잖아, 이렇게 건물에서도.
습하지가 않아가지고 빨리 와.
어.
<laughs> 빨리 와. 지금 늦었어 지금. 아, 성희 씨, 나는 사실 되게 고맙거든. 너가 이렇게 막 차로 막 데려다주고 막 그러는 게 너무 고마운데 너 요즘 일이 없다며.
응, 일이 없어.
아, 미치겠다 진짜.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?
모르겠어.
원래 일 많았잖아, 우리 가고 나서도.
근데 갑자기 일이 줄어들었어.
요즘 호주 경기가 안 좋나?
그런 거 같아. 주변에도 다들 없대. 연말 연초가 좀 그런 거 같아.
아, 연말 연초만 그런 거지?
어.
주택 번호는 안 쓰고 오냐고.
너무 더러워졌어, 모자가.
아, 너 그럼 금방 늙어 이제. 그러면 대표 고정.
엉덩이 모자. 어?
<laughs> 내가 괜히 쓰고 다녀 이거를.
아, 시원해. 어이, 시원해.
올라가 올라가.
누가 이게 그렇게 많니?
<laughs> 여기 좋아.
저런 건 뭐야?
여기 약간 여기 차이나타운이어가지고 이런 중국스러운 거 되게 많아.
오, 귀엽다.
밥 먹어라, 밥 먹어라. 여기서 문 닫아 저기. 얌차 문 닫아. 빨리 가. 어.
아, 언니 좋아하는 거 맞네.
너 설마 줄인가? 아니 이게 여기 사람 엄청 많어. 장난 아니지? 야, 여기 여전하네. 여전해.
여기 왜 이렇게 횟집 냄새가 나?
아, 저거네 저거.
아.
어, 비린내 난다. 어, 좀 안쪽에 앉아.
저기 앉을까?
여기 비린내 많이 난다. 오, 이거 맛있겠다. 이거. 앉자마자 다 깔렸어.
잘 먹겠습니다.
아, 많이 드세요. <laughs> 아, 여기 맛있는 것 같아.
맛있어.
난 여기가 이게 빨리 나오는 게 너무 좋더라. 빨리 나오고 맛있고.
진짜 맛있다.
맛있지? 어. 아, 이게 유리 누나가 진짜 잘 먹는 어제부터.
팔자가 돌아네.
진짜 입맛에 맞나 봐. 어딜 가나. <laughs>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그 한국의 팀 호환이라는 데 있거든요. 거기 자주 갔었거든.
거기도 맛있어.
어, 맛있지 거기. 어. 아, 여기랑 메뉴 똑같아. 아, 징그러워. 이런 거 왜 찍어? 어?
아니, 그 고기 복 받을 수 있을 것 같아.
시드니 베스트 커피 마시러 가시죠.
진짜?
아, 베스트 커피. 이것도 뭐야?
벌레.
오, 야, 이거 아니가 좋아하는 거 파네 여기.
귀뚜라미.
<laughs> 야, 이거 뭐냐?
귀뚜라미?
어, 귀뚜라미 여기 귀뚜라미 파네.
곤충?
메뚜기랑 메뚜라미.
세상에, 먹어볼래?
아니?
<laughs> 아, 겁나 웃기네. 아직 아니는 또 저희 온지 몰라요. 어, 얘기 안 했어? 걔가 한국을 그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누나를 본 적이 한 번도 없네.
어.
야, 어떻게 또 호주에서 보게 되냐 이제. 이거 맛있어, 이거 맛있어. 잘해, 잘해. 어. ขอบคุณค่ะ ขอบคุณค่ะ ค่ะ. 오, 오케이, beautiful latte art. 오케이, ค่ะ. 어, 잘해. 어, 뭐야,
Elephant.
어, 잘해. <laughs> Elephant야?
야, 이쁘다.
아, 이쁘지? 아, 얘 진짜 잘해.
잘한다.
얘 진짜 잘해, 진짜 잘해.
너무 이쁘다.
저 조그만 걸 어떻게.
그러니까 시드니 커피 마스터.
아, 너무 이쁘다.
이쁜 만큼 맛도 이뻐.
오.
진짜 먹어봐.
아!
맛있지?
맛있어.
맛있지, 맛있지? 진짜 잘한다니까.
한 방이 있네.
진짜 다르지?
응.
얘가 진짜 잘해.
왜 또 닮았대?
My cousin, my cousin.
아니, 어딜 가도 닮았대.
그러니까 광대, 광대, 광대.
다 그래. 앞강대.
어!
아, really? They look similar? <laughs> Good, very good. Look, look, she finished already. 어?
자기로 버렸니?
<laughs> 버렸냐고. <laughs> 너 커피 버렸냐고 지금.
버렸니?
바리스타 이렇게 오래 하려면 호주에서 쟤처럼 이렇게 유머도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손님이랑 막 이런 대화도 해야 되고 막 해야 돼가지고 어, 쟤 되게 쟤 웃겨 얘가 또.
잘하고. 되게 매력 있으시다.
저 진짜 센스가 좀 다르긴 하다, 맞지?
어, 센스가 장난 아니야.
맛있다.
백인분들한테 지금 뻑간 거예요 지금?
이 노인네도 좀 설레이는데 오죽하겠니.
아, 부부도 설레었구나.
보기만 해도 설레구만.
어, 키가 다 막 180 막 이러니까.
아니, 기대어 앵기고 싶어.
<laughs> 아니, 키 진짜 크다.
근데 다르다, 기럭지가.
어, 이런 사람 많어.
다르잖아. 기럭지가 다르.
그러니까 이게 호주 살았으면 이게 한 명 이렇게 댕겨.
달링 하나 만들어.
어, darling 하나 만들어서 darling 한번 가. 할 수 있어. You can do it이야 진짜. 아, 여기가 참 좋더라 이렇게. 진짜 넓게 잘 해놨어.
눈치 있다.
운치 있지?
안녕하세요.
다시 시작. 아, 어제 비 그렇게 오더니만은 어우 좋다. 차 타고 20분만 가면 또 아름다운 바닷가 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습니다.
너무 좋네. 꼭 부산 같네.
맞아.
어머, 부산이라니 얘.
또 부산, 또 부산. 아,
부산이라니.
어머.
10분만 가면 바닷가 나오잖니.
아.
그래도 아이스복 없잖니.
아이스버그 없잖니.
<laughs> 왜 말을 못하니?
할 말이 없네.
부산 이쁘긴 하더라.
그래.
뭐야, 진짜?
부산도 이쁘긴 하지.
부산 이쁘더라.
뭐야, 뒤늦게.
근데
야, 해운대에 살면 바로 집 앞에 나가면 물놀이 할 수 있는데 뭘.
그치. 근데 본대가 좀 더 이쁘긴 하더라.
<laughs> 많이 예쁘지?
호주가 아니잖니.
<laughs>
본다이가 많이 예뻐.
<laughs>
본대가 많이 이쁘긴 하더라. 미안하다.
좀 개방적이지.
오빠 선글라스도 챙겼냐?
오, 깜빡했다.
우리 핫걸들 봐야 되거든 또 선글라스.
아씨.
충이가 나 선글라스 2개 가져왔어.
아, 아니야.
언니!
<laughs>
<laughs> 야, 좀 그럴 땐 좀 풀어주고
내 편인 줄
저거 지금
그래라.
알았는데 내 편이 아니었네.
여기 보이시는 거리, 여기 다 게이거리입니다. 게이거리 이제.
어,
예, 여기 다 게이거리예요. 성일이가 많이 왔죠. <laughs>
<laughs> 왜 그래?
야, 사람 진짜 많다.
너무 이쁘다.
어머, 영화 같다.
와, 오늘 덥긴 덥네.
오빠, 그때랑 다르다.
뭐야?
사람 너무 많아.
다르다. 사람 진짜 많다 오늘. 와, 진짜 올 때마다 멋있다. 올 때마다 멋있어. 너무 이쁘지? <laughs> 진짜 좋지?
미쳤나봐.
마침 또 해도 지고 시원해 이제.
너무 좋다.
너무 좋다. 수영하러 가시죠. 먼저 아래 내려가서 좀 구경 좀 하고, 저기 아래 가면 수영장 있으니까 저기서 수영하자 그러면은. 아이고 아이고, 아이고, 비 온다, 비 온다. 이거 먹구름 봐.
야, 뭘 하려고 그러면 자꾸 비가 와.
아이고, 지금 못 들었어 방금?
비 안 와.
천도 약간 살짝 들렸잖아 방금 천도 소리. 참고로 여기 내려가면은 이 물통 깔고 있는 누나들 있거든?
어, 진짜?
놀라지 말았지? 여기 유럽 애들이 좀 그래. 유럽 애들만 그래, 유럽 애들만. 먹구름 오고 있네 지금 먹구름. 저 비구름이야 저거. 이게 사람들 지금 다 약간 떠나는 분위기 아니야 지금? <laughs> 다 떠나는 분위기인데? 누나가 여기 감당 안 되는 분들이 많아 여기. 바로 수영하러 가자. 어차피 수영하면은 뭐 비와도 되니까. 진짜 운도 안 좋다, 운도 안 좋아. 어떻게 오자마자 비 오냐 또. 비 엄청 많이 온다. 아, 그래도 어차피 뭐 수영한 거라서 괜찮아요. 여기서 드디어 수영 한번 해보네 이제. 아까 사람 꽉 찼는데 <laughs> 다 집에 갔어.
아, 그렇지.
<laughs> 다 갔어, 다 갔어.
우리 이제 수영장에 가서 놀아야지.
아, 수영 놀아야지. 랑 10불이네. 10불이야. 여기가 이렇게 생겼구나. 오, 들어오니까 사람 많다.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지금 역시 그냥 수영장이라서 개의치 하나 하네요. <laughs> 좋은데? 나쁘지 않은데? 이런 날도 있어야지.
그치, 그치?
비구름 되게 멋있다.
이야. 누나랑 호주랑 안 맞나 봐. 어디 갈 때마다 이렇게 비 오는 거면은,
이거 맞아?
비의 요정.
이게 진짜 별로인 것 같아. 안 맞아, 안 맞아. 여기 한국인 되게 많다.
거의 반이 한국인이야.
맞지? 각 잡고 수영하러 왔는데. 진짜 날씨 안 도와준다. <laughs> 와, 저 사람, 어우, 야. 진짜 멋있다.
남자가 봐도 멋있냐?
어.
여자가 봐도 멋있는 거야.
나 왜 이래? 어우. 야, 여기 헬스장도 있네? 야, 여기 좋다. 어, 이제 비키 쳤어, 이제. 이제 수영 되겠는데? 가보자. 수영하러.
햇빛을 볼 수 없는 거야?
못 보지? <laughs> 누나랑 여기 햇빛이랑 안 맞나 봐.
야, 나,
물도 지금 차가울 것 같지 않아?
야, 물 엄청 차가울 것 같은데?
야, 수영 못하겠다, 이거. 어, 추워.
뭐야!
야, 추운데? 정말 이거 수영 못하겠는데, 오늘? 어? 이게 되겠니, 이거?
물 너무 차가워. 어머!
아, 진짜? 아이, 엄살은, 씨. 엄살은. 아, 여기 발이 안 닿아요?
얘 170이면 키가 발이 안 닿아요.
아, 진짜?
발이 안 차.
발이 안 닿는데. 170인데. <laughs> 이거 얼마나 깊은 거야?
나 오늘 죽는 거 아니야?
너 죽을 수도 있겠다, 야.
나 아이스박에서 죽는
아유, 일단 들어가 봐. 어? 가끔 파도가 너무 올 때가 있더라고. <laughs> 아, 근데 여기 좋다. 아, 이런 곳이구나, 이게. 개 있잖아, 개.
어, 맞네.
엄청, 아, 얘 엄청 크다, 야.
잡고 싶어. 뭐.
원래는 일로 내려갈 수 있게 해놨구나, 이렇게.
여자가 들어오고 하는데.
어, 안 돼, 너무 위험하다. 막으지 마, 이제.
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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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? 괜찮지?
수영하네.
아유, 부산에도 해야지.
바로인데
어, 잘하네, 수영. 되게 얕구나, 물이. 허리까지 오는구나.
애기들 수영장이야.
난 너 어깨까지 오길래 나 깊은 줄 알았거든.
아니야, 내가 앉아 있어.
앉아있는 거였구나.
여기 너무 예뻐. 여기 다 안 돼. 나 죽어.
야, 여기 진짜 깊다, 이거. 어쩐지 이렇게 다 난간을 잡고 있더라고.
맞아. 진짜 깊다.
아, 여기 물이 깊구나, 이게. 어, 잘하네, 수영?
진짜 잘하네.
어, 너 수영 잘하네?
이렇게 편안해 보이시지?
어, 되게 편안해 보이는데?
얼굴이.
야, 우리 수영 잘한다, 너.
너무 재밌어.
재밌지?
너무 재밌다.
정아, 넘어가지 마. 너 죽을 수 있어. 안 닿는다며. 와, 이거 진짜 깊다. 와, 어, 진짜 깊다, 진짜 깊다. 야, 이거 발 안 닿네, 이거. 안 닿아? 어, 발 안 닿아, 발 안 닿아, 발 안 닿아, 발 안 닿아. 와, 야, 진짜 깊다, 이거. 어, 추워. 어, 빨리 와.
<laughs> 빨리 빨리. 야, 진짜 춥다. 춥지? 장난 아니지 지금. 아우, 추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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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엄청 추워. 빨리 옷 갈아입자 이제. 아우. 재밌었어?
어. 더 놀고 싶어.
아, 또 오면 되지. 근데 비가 완전히 그쳤어 이제. 다시 더워졌어 심지어.
근데 이거 재밌다.
재밌지?
근데 진짜 잘해놨다.
되게 잘 해놨어. 나도 여기 처음 오는데 진짜 잘 해놨어.
안에 샤워 시설도 잘 돼 있어.
성일이가 요 근처 또 이쁜 데 있대. 나도 한 번도 안 가봤어. 거기 한번 가보자. 여기서 일하면 되게 기분 좋겠다. 야, 아니 바다가 싹 보이니까. 잠깐 코인 확인했는데 천둥번개처럼 떨어졌네? <laughs> 그래서 천둥번개 친 거구나. 아따 씨. 너 무슨 히잡 쓴 거 같아. 되게 잘 어울린다. <laughs> 정말 너무하다 진짜. 너무해. 아우 정말 너무해. 아우 빨가 빨가. 아우 우산 좋은 거 있네.
이게 맞냐?
누나랑 안 맞아. 호주랑 내가 볼 때 안 맞아.
이게 맞아 이게?
진짜 누나랑 안 맞아. 내가 여태까지 이렇게 그렇게 많이 왔지만은 아우 내가 이런 적이 없었거든? 너가 이쁘다는데 가도 별 소용 없을 것 같은데?
그니까 날씨가 이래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?
<laughs>
가지 말자. 안 되면.
아, 이건 안 될 것 같은데.
너무 시원하다.
아, 이거 진짜 나 때문이야?
너 때문이야.
언니 비를 몰고 다니네.
그냥 집에 가야겠네. 이게 비가. <laughs>
비가 너무 많이 와.
야, 비 너무 온다. 그냥 가자 그냥. <laughs> 얘가 확실히 이거 일하러 막 여기저기 다니니까 막 되게 이쁜 데 되게 많이 알더라고.
좋네.
음.
그럼 뭐해?
차가 막혀.
갈 수가 없네 지금 이렇게. <laughs> 갈 수가 없네. 아쉽다. 물놀이 잠깐 했는데 <laughs> 피곤한가 봐. 포기하고 가니까 또 갑자기 날씨가 좋아지네.
해가 빡 뜨네.
야, 이거 어떡하라는 거니 이거? 어떻게 해가 떠?
파란 하늘인데 저쪽은? 아이,
어딜 맞춰야 돼?
어디에 맞춰야 돼 진짜 이거? 기름 넣어줘야지 또.
넣어줘야지 또.
빚쟁이한테 지금 돈 받으려고 전화 통화하고 있는데 저 억지 웃음. <laughs>
아, 너도 한 달에 끝났는데 아직도 반 못 받았어.
작년 8월에?
어.
와, 그 얼마 남았냐?
4만 5.
4천만 원 남았어?
어.
너무하는구만. 가디갈? 이거 없어.
어, 내가 저 이름이야.
뭔 말이야 이게? 가디갈이?
메트로.
와, 이게 없었고 이런 거.
없었지. 진짜 좋아. 안에.
아 진짜?
어. 한국이 만들어서 한국 지하철이랑 비슷해.
아, 한국에 만들었어?
어.
아, 너 국뽕 있다 너.
<laughs> 국뽕 있지.
아, 야, 씨. 야, 근데 역도 생겼어.
메트로 메트로.
웬일이야. 근데 이름이 가디갈이야? <laughs> 뭔가 좀 가디갈? 가디갈역? 우와. 신기하다. 지하철이 우리나라처럼 생겼다고?
똑같아. 어.
여기 원래 그 2층 그게 아니고?
어, 똑같아. 그냥 우리나라 지하철이야.
야, 근데 들어가는 입구가 좀 특이하지 않냐?
아, 그러니까 진짜 우리나라가 와서 지은 거야, 와서?
외부에서 이렇게 딱 들어가는 게 신기하네.
어.
확실해? 우리나라 지은 거?
우리나라가 했어. 어. 우리나라 업체가 그거 수주받아서 한 거라는데.
그러면 이거 앉는 것도 그냥 저쪽 한쪽 한쪽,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2호선이 됐건 9호선 됐건 그렇게 생겼다는 얘기지?
똑같아. 어.
어, 그래? 왠지 안 지나갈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충분히 지나갈 시간인데 지금. 고맙다 오늘.
그래 그래.
또 봐요.
고마워요.
응.
가 가나.
가서 좀 쉬자. <laughs> 좀 쉬어 가서. <laughs> 아이고. 아우 좋아.
아, 시원해. 날씨가 이렇게 쌀쌀한 거 하니 생각해보니까 여기 2월달이면 이제 가을로 넘어가는 시점이라서. 예. 아, 왜 이렇게 춥나 했어.
언니 남자친구한테도.
어, 한 번도 그런 적 없는 어, 막, 아, 어, 아, 왜,
얼굴 이렇게 갖다 댄 적이 없다고?
왜?
어?
야, 그게 자랑이라고 하냐. 그러니까 네가 남자가 없는 거야 지금.
야, 고맙고 한번 하지 마. 욕밖에 안 먹어.
그래, 그러자. 마음을 하지 말자.
정원이 같이 그냥 막 이렇게 안 이쁜 얼굴인데 쓰다듬고 이쁘다 그러고.
엄청 이뻐, 엄청 쓰다듬어.
아니, 거기서 갑자기 그런 말을 왜 해? <laughs> 참, 듣고 보니까 웃기네? 안 예쁜 얼굴?
예쁘니까.
듣고 보니까 좀 그렇네.
뭐가 그래 이쁘냐?
<laughs> 아, 쌀쌀하다. 약간 또 씻고 나오니까 그 사이에 또 어두워졌네. 비 안 오다가 이제 나오니까 또 갑자기 비가 오네?
야, 이거 호주 날씨 이거 맞아?
진짜 유리씨. 야, 너 이렇게 비를 몰고 다니니?
야, 날씨 좋다며. 호주는 날씨 때문에 시체라며.
와, 씨. 그치, 날씨 보면 시체지.
야, 계속 비만 오잖아.
이게 뭐야? 올 때마다 행복한 곳. 그릴드 버거. 아, 고마 여기야 내가 이랬던 데가. 아, 온천지 이랬지, 온천지 이랬어.
온천지 일한 곳이야? 아우.
꼈네. 아니, 이게 체인점이 되면 나 한국에서 하고 싶어.
응, 그러게.
진심으로. 그 정도야 이게.
쉑쉑보다 맛있지 않아?
아, 훨씬 맛있지 이게.
난 일단 의심부터 하고 본다.
<laughs> 얘 이름 뭔지 알아?
그치 같지? 프로미.
푸르미?
응.
쿠팡에 쳐봐.
아이, 그거 맛이가 다르지.
제발 그냥. 아, 제발 좀, 제발.
아니면 이거.
그리고 언니, 오빠 이거는 오빠 뽑을 수 있지, 원더우먼.
이거.
제발.
이거 뽑아줘, 그럼 이거.
제발 그냥 쿠팡으로 제발.
이거.
쓸데 쓰지 말고.
아니, 이거는 쿠팡에 없지, 오빠.
이건 쿠팡에 없어.
와, 있네, 있잖아.
뭐가
있잖아.
저거 아까 얼마였지?
12번 내려 뽑으면은 이득이긴 하네. 맞지?
응.
이 쿠팡이 진짜 최고야. 야, 다 주문해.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알았지? 돈 낭비하지 말고.
쿠팡에 있다고.
아, 진짜. 이 여자들이, 응, 다 이 돈 없냐 이거 있어. 아유, 너도 내가 진짜 망해서 그렇지. 너 진짜 너, 아유, 너 진짜 내가,
왜?
왜 나한테 왜 그래?
아유.
언니 때문에 저한테 불똥 튀잖아요.
<laughs>
<laughs>
쿠팡이 없는 거 내가 다 사줄 테니까 말만 해, 알았지?
쿠팡에 없는 게 있을까?
<laughs> 그거 봐, 그거 봐, 그거 봐. 또 찍어야 돼, 이거 또.
어, 찍어야지.
아, 찍어야지. <laughs>
시식 전에 이렇게 먹는 거야.
남자 앞에서 어떻게 그렇게 먹니?
먹어봐.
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.
나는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다, 얘.
아, 그래요?
어.
어.
근데 왜 남자가 없냐?
<laughs>
맛있네.
맛있어.
맛있다니까.
맛있다니까?
진짜 맛있어.
맛있네.
맛있지? 진짜 맛있지?
맛있다.
맛있어.
빵도 고급스럽고,
어, 잘해, 여기 진짜.
너무 빵도 너무 맛있다.
아.
소스도 맛있고.
응.
내가 먹어본 햄버거 중에 역대급이다.
맞지?
진짜 맛있어.
소스가 이게 되게 두껍게 나오지?
이것도 진짜 맛있어요.
이건 고구마야.
어,
어머머머.
이제 봐봐.
어우, 천둥 치는 거 봐라.
진짜 맛있다.
맛있다.
왜 저러는 거야?
와, 이것도 맛있다.
이거 다 맛있다니까 여기.
야, 이 아까운 게.
아, 소스까지 긁어 먹으면 진짜 맛있긴 맛있나 봐.
맛있지.
아, 좀 그러다.
왜?
족보 있는 집안인데 그 족보 있는 집안이 그 소스가 그렇게
<laughs> 아, 진짜 맛있긴 맛있나 봐.
아주 할딱 먹었어.
아, 나 근데 고모가 이렇게 맛있다는 거 또 이렇게 오랜만에 보네.
나 이거 먹어. 좀 좋아해.
엄청 잘 먹네. 호주 오실 분들 요 그릴드 보고 와서 저는 요거 먹거든요. 이 서머 선셋. 예, 요거 맛있어요.
최고야, 최고.
아, 진짜 맛있어요 이거.
가기 전에 한 번 더 오자.
아, 진짜 맛있었나 봐. <laughs> 진짜 맛있었나 봐.
야, 이거 언제 먹어보겠니 또.
<laughs> 쿠팡 있는 거 확인했으면서 왜 하냐고 도대체 이해가 안 돼. 근데 또 안 나오니까 짜증내고. 나왔어? 나왔어? <laughs> 정말 올 때마다 기분 좋은 곳이죠. 아우, 사람 많은 거 봐. 커. 락멜론이거든? 요것도 하나 먹. 이거 맛있어. 락멜론.
얘 메론 좋아해.
이거 진짜 맛있어. 근데 여기 호주에서 이거 먹고 죽은 사람 많아.
왜?
여기에 무슨 그 균 같은 거 있어가지고.
그럼 먹지 말자.
<laughs> <laughs> 근데 맛있긴 해.
아, 너 돈 아끼는 방법이 여러 가지다. 못 먹게 하는 방법.
그러게. 그 말을 왜 해?
먹으려다가.
내가 이거 먹고 진짜 뭐 거의 병원 실려갈 뻔한 적이 몇 번 있었거든?
아, 진짜?
그러면 또 맛있어 먹게 돼. 아우, 이거 또 뭐야.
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란 말이야.
아, 또 정말 이런 거 엄청 좋아해 또. 아, <laughs> 야, 맛있어 보이지?
뭐야? 마카다미아?
나 이런 거 좋아하거든. 저 안에 초콜릿 든 거.
이거 봐.
야, 이거 암 걸리겠다, 암 걸리겠어.
이거 뭐야?
암.
젤리.
광고라 저런 것만 사고 있네. 아. 호주 요아정 먹으러 갑시다.
내가 너의 영상을 보고 제일 이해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였어.
호주 요아정? 맛있는데?
뭐가 그렇게 맛있다는 건지.
<laughs> 여기 호주 어그 잘 만들거든. 오늘 50%는 괜찮은데? 나도 하나 사갈까? 나도 요즘에 어그 신거든.
그래, 그런 거 신어.
따뜻하더라고, 겨울에 신기.
이거 남자들이 신으니까 너무 멋있더라.
개 같지 않아? 괜찮아?
아니야, 게이 아니야. 어, 이거 진짜 스타일리시해.
그래? 그래? 난 시티 이런 게 좋아. 이 저녁에도 사람 복작복작하잖아. 아우, 이래야지. 작년에 기억나지, 체스우드.
6시만 되면 이제
사람이 하나도 없어. 여기 봐봐, 복작복작하잖아.
시티의 맛.
이 시티가 이런 게 좋아요.
오빠, 시티의 맛.
문도 다 열었고. 개인적으로 요 망고랑 저 타로가 맛있어. 이 보바가 맛있더라고 여기에는.
팝핑보바.
보바 초콜릿보다. 그러면 항상 맨날 먹어 이거. 이거 너무 맛있어.
예?
내가 한국에서는 베스킨 먹잖아. 여기서는 이거 먹었어.
맛있네.
맛있으면 맛있지, 왜?
그러니까 왜 꽈?
과. <laughs> 맛있네.
맛있네.
왜 그런 거야?
왜 꼬는 거야 도대체? 맛있으면 맛있는 거지.
야, 솜사탕 맛은 오바다, 야.
어, 왜?
달긴 달아.
응.
맛있다, 근데.
어? 그럴 리가 없는데? 소장맛 나는데 진짜?
응, 나는데?
나네.
제가 솜사탕이 뭔지 모르는 거지. <laughs>
몰라? 솜사탕 무슨 맛인지 몰라?
응.
어머 안 나? 솜사탕 맛?
아니 언니 솜사탕 먹은 지 오래돼서 그런 거 아니야?
야!
아니 솜사탕
야! 네가 제일 못했어.
아니 왜? 솜사탕 너무 어릴 때 먹어서 기억 못할 수도
야!
너
어머 어머 어머
있잖아.
진짜 못했다.
어머. 야! 나 솜사탕 먹어봤어.
<laughs> 아니 너무
근데 몇 살 때 먹어봤는데?
최근에 먹어봤다고, 최근에. 어린이 대공원에 가서도 먹어보고.
거짓말하지 마. 야, 어린이 대공원 언제 갔는데 너?
어?
어?
나도 먹어봤어.
제가 어린이 대공원을 뭐 한 초등학교 때 간 줄 알고 있는데.
아니야, 나
나는 되게 강하게 나는데?
나도.
신기하네.
뭔가 솜사탕 맛이에요 언니.
달다.
그냥 까먹었나 보네.
<laughs>
너무 오래돼서.
너무 오래됐네. 너무 오래됐어.
너무 옛날에 먹어서.
너무 옛날에 먹었어 내가 볼 때.
<laughs>
<laughs>
오빠 언니 기억 못하는 거야. 기억 안 나는 거야.
야, 제가 작정했다.
잘 치네. 잘 쳐, 잘 쳐.
작정했다.
잘 쳐.
야,
<laughs> 잘 치네.
신혼으로 들어간다.
잘 치네, 잘 치네. 저희는 비 오는 날 바닷가에서 수영 한번 해봤고요. 지금까지 영상 주셔서 감사하고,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See ya!